로이터 통신 지진 속보입니다. 2020년 11월 16일 필리핀 민다나오섬 남수리가오주에서 규모 6.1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필리핀은 최근 자연재해가 너무 많은데요. 최근 태풍이 연이어 상륙한 데 이어서 화산과 지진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필리핀 지질화산연구소에 의하면 이곳은 불의 고리로 환태평양 지진대에 속해 있어 최근 지진과 화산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 위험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필리핀은 2013년 규모 7.1 강진으로 220명이 죽었고 1990년 루손섬에서 규모 7.8 강진으로 2,400명이 죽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쓰나미는 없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퉁가 지진에 이어서 오늘 필리핀 지진까지 최근 불의 고리에서 지진과 화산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 불의 고리 공포가 엄습해 오고 있습니다. 50년 대지진 주기설에 맞물려 일본 대지진으로 연동돼서 올 수 있다는 것인데 미국 지질조사국에 의하면 불의 고리의 잦은 지진은 일본 지진으로 연동돼 일어날 수 있고 일본 지진은 화산을 자극시킬 수 있어 이것이 후지산 대분화로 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불의 고리의 잦은 지진이 일본 대지진의 예고일까요?